아, 절미님, 또 오늘 뭐 문제 있나요?
어, 저 바퀴가 자꾸 닿아서 나 자꾸 체크 중입니다.
아, 역시 오늘도 한 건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초반에만, 초반에만 잘 잡으면 상관없습니다.
분위기가. 음, 예. 아, 역시 절미님. 트러블 메이커, 절미님.
스트레칭 하세요, 스트레칭. 겨울이니까.
아, 아, 바퀴가 왜 이렇게 아파했어? 여기 더 붙이면서 힘이 너무 셌나 봐.
와, 고드름 그대로 있네요. 와. 야, 얼음에서 계속 고드름이 떨어지고 있네. 와, 이게 폭포처럼 물이 계속 떨어지네.
어, 오늘은 밀양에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커스 멤버들과 함께 다섯 명이 모여서 밀양 예전에 몇 번 왔었는데 오늘은 안 돌아본 곳 위주로 한 오륙십 킬로미터 정도 워밍업 라이딩 나왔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탔어요, 형?
어? 아, 가민 없어?
아, 예, 가민 그래서 아까 물어본 거예요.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지난번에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새로운 코스 안 가본 데.
아, 십 킬로미터도 안 탔네, 그러면.
어, 얼마 안 탔어.
어, 한 이십 킬로미터 탄 느낌?
십 킬로미터 안 탔죠?
바람이 장난 아니야, 바람이 진짜.
예.
바람이, 어우, 계속 맞바람이 거의 뭐 날아갈 듯이 불었는데.
어필이 오늘 두 개죠.
아, 작은 거 하나 있고, 작은 거 하나 살짝 넘고, 그 다음 큰 거 사백 미터짜리 하나. 근데 사백 미터가 아마 힘들 거야. 사백 미터 올라가는 거야.
뒤에 차 옵니다. 이렇게 경사도가 세다니.
다들 저질 체력. 다들 저질 체력. 겨울철 체력 저하. 가을의 컨디션이 아닙니다. 이십이 퍼센트짜리.
물 좀 끌고 올라갈게요. 길 이쁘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걸 넘어야 좀 단축이 돼. 이걸 안 넘으면 뺑 돌아야 되는데 올라갈 때 빡세고 내려갈 때는 괜찮아요. 아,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저의 무릎 건강을 위해서 아휴, 이렇게 정말 잘 올라갑니다. 아휴.
소쿠리 산장.
여기 위에 마을이 있었어. 아직 정상이 아니야. 그리고 심지어 어, 저기 앞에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저기 깔딱고개가 아니네요, 형.
아.
와, 어필 난이도 높은 건데 이 정도면.
근데 이, 이건 되게 낮아, 경사가. 다.
형 땅으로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여기 햇살이 엄청 따뜻합니다. 스, 스. 아, 따뜻합니다.
아, 여기가 수동스러워요. 홀리에.
아, 힘들어요. 그래도 오늘은 쉬우니까 뭐 한 번만 이제 어필하면 끝나잖아. 그러면 무한 홍게 먹으러 가자. 아, 점심이 곤드레밥이었나?
밀면, 밀면.
아, 밀면, 오케이.
가야, 가야 밀면인가요?
오케이.
밀면에 아, 고기, 고기 먹어야 돼.
야, 이 동네 밀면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
고기 먹어야 돼요.
밀양 밀면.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미쳤어. 눈썹, 눈썹 스키장 슬로프 각인데 이거.
와, 이십팔 도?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아, 차가우네.
저기 이제 개울가에 놀고 있는 사람들. 산 넘고 산 넘어가면은 동네가 있어서 거기서 밥 먹어도 돼요.
한 삼백 년 돼 보이는 나무. 아, 이런 나무 보호해야죠. 아, 여기 써있네. 삼백오십 년. 와, 얼추 맞췄어. 음. 이런 나무는 뭔가 이 안에 그런 게 있잖아. 어. 빌어 빨리 여기다가. 아, 아직 점심까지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오늘의 main uphill 올라가는 중입니다. 해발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고 uphill 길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시멘트 포장인 것 같습니다. 아, 경사도가 상당하네요. 하, 안녕하세요.
아유, 귀여워.
지금 이제 절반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경사가 지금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계속돼요. 예, 좁은 시멘트 길이라 왔다리 갔다리가 안 돼서 오히려 이런 길은 정말 천천히 그 힘을 분배해서 체력을 한꺼번에 쓰면 안 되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계속 가는 게 좋습니다. 쉬면 더 힘들어요. 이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헤어핀 한 세네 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거의 쿨링 존이 거의 없고 경사도도 아, 이게 사실 로드로 올라오는 곳은 아니고 엠티비 코스인데 여기가 길 자체가 이 산을 거치지 않으면 다시 밀양으로 복귀하는 길이 없어요. 한 바퀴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산을 넘어보는 걸로. 그리고 내려가다가 또 재밌는 길들이 이게 급한 헤어핀 세네 개가 연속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넘어가면은 식당들이 있는 마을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약간 늦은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 걸릴지 간당간당합니다. 도착! 왼쪽! 저 도로를 타야 돼. 늦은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고가식당이라고 다슬기 세트, 다슬기 회무침, 고등어 구이. 여기가 브레이크 타임 없이 네 시 반까지 하는 데라서 지금 세 시인데 밥을.
이게 제목이 뭐예요?
이 인분이니까 잠깐만, 이 인분이니까 하나 주고
이거 하나 주고
다, 다슬기, 다슬기 회무침에 납작만두?
이거 삼분의 이만 떨어져.
제가 할게요.
딱 세 시야 지금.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복귀 라이딩 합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이제 자전거 싣고 마금산 온천에 온천하러 갑니다. 창원 북면의 마금산 온천에 왔습니다. 여기 창원 올 때마다 이용하는 곳이고 오늘은 주말이라 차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가 싸고 저렴한데 온탕도 되게 크고 물도 되게 좋아요.